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현재 구피야놀자에서 2+1 이벤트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부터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 대충 드리면서 하루에 이제 세 가지씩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 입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세 가지씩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개체는 blonde, 그러니까 golden body죠. Snake skin, 이제 body에 뱀 모양이 들어갔다. 그래서 snake skin이 들어가는 거고요. Yellow lace, 그러니까 레이스 패턴이 들어간 yellow 개체다. 그러니까 노란색 body, 노란색을 띠고 있는 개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개체는 지금 현재 한 쌍에 3만원씩, 그러니까 quality 대비 매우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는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두 쌍을 입양하신다 그러면 한 쌍이 이제 서비스로 나가겠죠. 쇼핑몰에도 마찬가지로 올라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카드 결제로 쇼핑몰에서 두 쌍 입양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세 쌍이 발송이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쁘죠? 이뻐요, 요 개체. 그리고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꼬리가 이제 커지는 개체라 여러분들 이제 수초 어항에도 yellow 계통이 괜찮게 잘 어울려요. 그러니까 잘 어울리는 개체이고, 여러분들 이제 노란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개체 키워보시면 절대 후회 없이 키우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개체입니다. 마찬가지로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는 항상 남겨드릴 테니까요. 카드 결제 불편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쇼핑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두 쌍 입양을 하신다 그러면은 세 쌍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쌍 입양하면 세 마리가 가는 게 아니에요. 한 쌍 입양하시면 한 쌍만 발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2+1 이벤트, 두 쌍을 하셔야지만 이제 세 쌍이 가고요. 마찬가지로 세 쌍을 입양하신다고 해서 두 쌍이 가는 게 아니라 한 쌍이 가고, 네 쌍을 입양하실 경우에는 총 6쌍이 이제 발송이 되겠죠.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영상의 이제 두 번째 개체는 핑크키티죠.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핑크키티 개체. 정확한 명칭은 알비노, 그러니까 빨간 눈이죠. Aquamarine. Body 중간에서 하단 부위에 이제 blue색 발색이 들어간 걸 aquamarine, 아니면 또는 Japan blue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pink tail, 꼬리가 핑크색, 그래서 이제 albino aquamarine pink tail 또는 albino Japan blue pink tail, 이렇게 이제 정확한 명칭이 갖고 있는 그런 구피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핑크키티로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핑크키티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핑크키티 개체하고는 또 달라요. 얘네는 도살이 굉장히 커지는 big dorsal 개체로 퀄리티가 많이 높아진 그런 개체이고요. 그리고 후대 여러분들이 받아서 키워 올리시면 후대에 이제 핑크 발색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처음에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수입이 들어올 때 당시에 후대를 받으면 뭐 블루색도 나오고 이제 퍼플색도 나오고 핑크색도 나오고 뭐 이도 저도 아닌 발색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고정률에서 이제 좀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제 수입이 되고 지금까지 이제 고정률을 쭉 이어오고 그리고 퀄리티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서 고정률이 굉장히 많이 잘 잡혀 있어요. 그래서 후대에 이제 핑크테일만 나오고 거의 깨끗한 테일 쪽으로만 나온다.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고정률이 여러분들 후대 받아서 이제 키워 올리시면 거의 한 6, 70% 이상 정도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쌍에 3만원, 그리고 트리오는 1트리오 수컷 한 마리에 암컷 2마리 이렇게 이제 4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쇼핑몰에도 트리오로 올라가 있는지 안 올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쇼핑몰에도 요 개체는 한 쌍으로 올라가 있고요. 트리오로도 아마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요 개체도 두 쌍을 하신다 그러면 한 쌍이 이제 서비스로 나가는 거고요. 그리고 2트리오를 입양을 하신다 그러면은 3트리오가 나가겠죠. 그러니까 2트리오 하시면 수컷 3마리에 암컷 6마리가 나가는 거고요. 두 쌍을 하시면 이제 총 3쌍, 그러니까 수컷 3마리, 암컷 3마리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 개체도 카드 결제가 이제 불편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영상 오늘 마지막 개체는 시크릿 바이올렛. 여러분들이 이제 시바 구피로 많이 알고 계신 그 개체인데요. 원래 실제 발색은 보라색을 확실하게 띄고 있는데 지금 스팟 조명을 쓰고 있어서 보라색 발색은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원래 실제 발색은 보라색입니다. 연한 보라색을 띄고 있는 그런 개체예요. 요 개체도 한때는 굉장했었죠. 그러니까 한 쌍에 지금 현재 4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 트리오는 지금 현재 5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요 개체는 아마 트리오로는 쇼핑몰에 올라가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쌍으로만 올라가 있을 건데, 쇼핑몰에는 제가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 트리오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장담은 못 해드리겠지만 아마 구정 연휴 기간 동안 제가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그때 쇼핑몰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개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제 두 쌍 입양을 하시게 되면 한 쌍이 서비스로 나가고요. 그리고 트리오로 2트리오 하시면 3트리오로 나가는 그런 개체예요. 그러니까 구피야놀자에서 알풀을 제외한 전품종 현재 품절 중인 개체 말고는 전부 다 2+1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albino plaid 같은 경우에는 아직 사이즈가 어령이 어리기 때문에 나중에 이벤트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알풀은 현재 제외돼 있습니다. 그래서 알풀 외에는 전부 다 이제 품절된 개체 빼고는 지금 현재 분양 중인 개체들은 전부 다 2+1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요. 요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셔서 연휴 기간 동안에 보통 한 3, 4일 정도는 택배가 발송이 안 돼요. 연휴 기간 동안에는 그 점 참고하셔서 입양을 하실 때 영상 보시고 바로 입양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받아보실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테일도 많이 커지고 dorsal도 많이 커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big dorsal이나 뭐 big tail이라고 뭐 불리우지는 않지만 바란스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dorsal 크기랑 꼬리 크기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 성어로 자랐을 경우에는 바란스가 굉장히 좋은 개체 중에 하나다. 그래서 상당히 깔끔하고 발색이 보라색이라 이렇게 흔한 구피, 보라색 구피가 그렇게 흔하진 않잖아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바구피 아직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계시지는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핑크키티처럼 우리나라에 굉장히 핫했던 그런 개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 쌍에 4만원이고 트리오에 5만원입니다. 트리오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쌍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카드 결제 원하신다라고 하면 쇼핑몰에서 두 쌍 입양하시면 세 쌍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2+1 이벤트 중일 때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